진짜 이게 뭐람? 아, 진짜 왜 돌빵이 나왔지? 아, 진짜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웬일이세요?
촬영하고.
아, 제가 오늘 차량 예약을 잡아놨죠. 아유, 장난 아니고, 아유, 돌빵이 나서, 아, 진짜 이거 왜 돌빵이 난 건지 난 진짜 모르겠다. 아, 진짜. 아유, 진짜. 너 정이 진짜 정말 없구나. 아, 차 바꾸러 가야겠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김영선이 직접 바꿀 i4에서 i5로 바꾸겠습니다. 자, 넘어왔습니다. 아, 진짜 대박이다. 제가 이제 좀 약간 뭐 성숙해지고 춤은 좀 많이 추고 싶은데, 아, 여러분들 이번에 좀 이렇게 오프닝은 잔잔바리로다가 좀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고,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BMW 도이치모터스 김영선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오는 차량은 뭐냐면, 제가 뭐 맨날 출고차만 뭐 영상을 많이 올렸어요. 여러분들 너무 사랑해 주시고 댓글도 너무 많이 달아주시고 또 출고도 너무 열심히 하고, 저 요번 달에만 또 엑스포만 또 출고가 막 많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오늘은 또 출고차가 아닌 제가 여기 오토월드의 시승차 팀장입니다. 자, 여기 뭐 한번 아이언맨 넣어주시면 너무 좋겠다. 제가 시승차 팀장인데 오늘 제가 가져온 차량은 따끈따끈합니다. 아직 썬팅도 안 돼 있어요. 보시죠? 근데 썬팅 예약 제가 이제 잡아놨고, 보시면 i5 M 스포츠 프로 모델. 자, 우리 왼쪽에는 신형 5 시리즈 530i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이거를 어떻게 타볼까요, 여러분들? 저한테 바로 연락 주시면 시승차예요. 편안하게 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 신형 5 시리즈가 지금 요즘에 유튜브나 이런 블로그 좀 전체적으로 좀 핫하잖아요. 사실 지금 저도 이제 조작해보고 이렇게 지금 만져보고 이렇게 지금 제가 한번 운행도 해보고 하니까, 와, 역시 5 시리즈는 BMW에서 가장 world best dream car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영어 발음 괜찮았나요? <laughs>
영어가 안 되면.
아시겠지만 카본 블랙 색상, 그리고 요거는 우리 화이트 컬러 깔끔하잖아요. 그래서 아이코닉 글로우가 생겼을 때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시고 어느 차량에 좀 더 잘 어울리는지 여러분들께서 고민하고 선택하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겠죠. 아, 뭐 시승차가 벌써 나왔다는 건 솔직히 여러분들 이제 시작입니다. 요번 달에 물량 시작했거든요. 빠르게 전화 주세요. 진짜 이거는 i5 저 이게 이제 바꿔야 되니까, 아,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리뷰를 위해서 제가 먼저 바꿔서 주행을 한번 해보고 장단점을 한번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530은 우리 베이스 모델과 M 스포츠 두 가지 있고, i5 같은 경우는 베이스 그리고 M 스포츠, M 스포츠 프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M 스포츠랑 M 스포츠 프로 정면적으로 봤을 때 가장 돋보이게 틀린 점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땐 이 그릴 같아요. 자, 여기는 좀 은색으로 좀 된 우리 좀 스포티한 그릴이고, 블랙으로 떨어져서 마치 한 마리의 야수처럼 이렇게 벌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블랙이 있고요. 뭐 옆쪽으로 오셔가지고 여기서 깜짝 놀라운 점, 신형 5 시리즈 20인치를 넣어버렸다. 19인치에서 20인치를 넣어버렸다. 이게 바로 진행시켜! 20인치 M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블루 캘리퍼가 들어가는 점 있고요. 우리 i5 보시면 20인치 휠 디자인은 다르지만 레드 캘리퍼가 들어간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BMW 일 너무 열심히 한다. 아, 진짜. 아, 실내는 제가 좀 이따 탑승해서 실내에서도 다른 점이 좀 있어서 제가 그 부분은 알려드릴 거고요. 이쪽으로 오셔서 아, 여기도 또 5가 들어가는 5라는 숫자, 아, 좀 좋지 않아요? 아, 저는 뭔가 5가 4는 또, 아, 내가 4라 4. 뒤에서 봤을 때 아우, 진짜 웅장하다 진짜. 와, 야, 우리 530 카본 블랙 뒤에와 우리 또 i5 M4 프로 디테일을 딱 보시면 되고, 아, 진짜 뒤에만 봐도, 아, 제가 근데 오프닝에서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잠시 제가 얘기를 못했네요. 제가 또 축구선수 출신이잖아요. 우리 항저우 또 우리 금메달 <laughs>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득점왕도 축하드리고요. 아, 좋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또 차량 설명하고 있는데 죄송합니다. 그래서 i5 그리고 또 우리 530 각각 출력과 마력도 다르고, 우리 또 i5 같은 경우는 국내 인증 384로 나왔는데 실제로 제가 주행해 보니까 저도 뭐 물론 i4를 타고 있는데 제 거 i4는 378이에요. 근데 384면 무난하게 500km 이상은 주행이, 웨이브 좀 괜찮지 않으세요? <laughs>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이뻐요. 아, 빨리 진짜 제 차이고 싶네요 진짜. 아, 근데 실내 들어가면 더욱더 깜짝 놀라니까, 자, 우리 일단은 먼저 530부터 한번 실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빨리 따라오십시오. 자, 실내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시트는 두 가지 있어요. 블랙 시트, 그 다음에 모카에서 바뀌었죠, 브라운 블랙 시트입니다. 저거 인터랙션 바 미쳐버렸다. 저 뭐야 저거 진짜. 실내 보세요. 완전히 폼 미쳤습니다 진짜 지금. 와, 폼 미쳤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아, 진짜 제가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180에 95km 살이 쪘어요. 1km. <laughs> 와, 안정감 미쳤습니다. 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아, 진짜 너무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 이제 ID8에서 8.5로 바뀌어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음악, 뭐 내비게이션, 공조 시스템 이렇게 해서 다 하나로 다 합쳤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우, 근데 이게 대박. 메인 화면에서 내 차량의 정보, 내 차량에 지금 문제가 뭐가 있는지, 지금 문이 열려 있어서 차도 문이 열려 있네요. 안에 디자인 보면 아, 뭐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차피 시승차니까. 야, 야, 너무 조용하다. 어때요? 와, 이런 것도 조작하는 것도 다 있고, 이게 그거예요. 썬루프 또 방향도 달라졌어요. 이제 이렇게 해야지 닫히는 거고, 이렇게 해야지 열리는 걸로. 야, 진짜. 야, 너무 좋고, 핸들이나 이런 것도, 이 핸들을 내 거랑 바꿔버리고 싶네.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솔직히 말해서. 진짜 인테리어 봐, 이거 이거 지금 막 바에 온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뭐 약간 클럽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 지금 한 색깔 한번 바꿔볼게요, 제가. 아, 이렇게 해서 너무나도 괜찮은 게 조작 방법도 많고, 여기 게임도 되는 거 아세요? 게임도 돼요, 여기. 게임 여기 딱 누르면 이제 이렇게 해서 게임도 이제 진행을 할 수 있단 말이죠. 지금 업데이트 안 했니 아직? 업데이트 다운 중. 게임도 되고, 실내 조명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와, 진짜 미쳤다. 와, 진짜 너무 바꾸고 싶다. 와, 와, 바뀌는 거 봐. 와, 그래도 라벤더. 남자는 라벤더죠. 진짜 미쳤다. 여기서 포인트 뭐냐면 여기 있죠. 이런 것도 다 터치예요, 그냥. 와, 진짜 미쳤다. 이게 터치 안 맞는다 그랬는데 BMW에서. 야, 진짜. 야, 5단까지. 와, 여기서 갑자기 앞차가 갑자기 멈췄다? 뒤에서 멈춰야 돼. 비상등 눌렀을 때, 야, 진짜 미쳤다 이거. 야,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와, 이거 진짜 대박 아닙니까? 와, 하만카돈, 어우, 그냥 들어가고. 여기도 다, 야, 이거 터치로 바꿨네. 여기도 다 세트. 아, 터치 다 터치야. 와, 저도 이거 진짜 교육 들었을 때 열심히 들었는데, 아, 제가 졸았나? <laughs> 아니, 와, 근데 대박이에요 진짜 여러분들. 여기서 와, 모드 눌러서 이제 반자율 주행 키는 거고, 여기서 이제 이거 눌러서 이제 이렇게 디자인도 와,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AR? 예. 와! AR? <laughs> 야, 계기판에서. 근데 저는 이거 좀 아니까 그래도 여기서 이거를 좀 넓혀야 돼요. 와, 이거 보세요. 와, 미쳤다 진짜. 지금 AR이야. 야, 이거 뭐 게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들. 와, 이거 진짜 와, 대박. AR 밑에는 또, 아, 이제 이런 건 내비게이션, 이제 지도 상황. 이제 이건 미디어 이제 했을 때 저는 항상 미디어 해놓거든요. 근데 AR 있었으면 저 맨날 AR 하고 다녔을 것 같은데, 이거 약간 게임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 착착착. 야, 진짜. 야, 차 너무 잘했고, 인테리어 부분도 이렇게 아, 탄탄한 소재로 하고, 여기 밑에도 친환경적인 BMW가 사실 여러분, 야, 진짜 너무 좀 잘하지 않습니까? 와, 여기 뭐 크리스탈로 들어가네. 그리고 여기도 와, 지문이 지금 많은 거는 뭐 시승차니까 어쩔 수 없는데, 야, 여기 크리스탈 4개네요. 스타트, 기어 knob, iDrive, 소리까지. 야, 미쳐버렸다 진짜. 뒷자리가 아까 제가 이제 운전석 세팅을 해놨으니까 한번 앉아볼게요. 와, 역시 진짜 너무 넓다. 아, 야, 너무 넓어. 와, 진짜 이거 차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아, 저도 좀 너무 덩치가 큰데 얘도 너무 널찍하고, 보시면 제가 아까 앞에 시트도 맞췄는데 주먹이 하나, 둘, 두 개 정도? 보시죠? 두 개 정도? 하고 충전, 와, 뒷자리를 또 위한 자리 충전하고, 야, 이거 소켓, 와, 이게 여기 공짜로 들어간다고? 이거 왜냐면 이거 89,000원이에요. 이거 공짜로 넣어주고 에어컨. 하, 진짜 대박이다. 이거 터치잖아요. 여기 원래 화면이 나오는데 지금 시동 꺼가지고. 와, 대박이다 진짜. 야, 이거 진짜, 이거 시승차, 와, 우리 이거 시승차 점심 먹으러 갈 때 시승차 타고 가면 지점장이 혼나겠죠? 야, 이거 뒷자리 너무 좋은데? 와, 진짜 너무 널찍하고, 보시면 선블라인드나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아, 좀 햇빛이 좀 많이 좀 따갑네. 따사롭다. 크, 깔끔하다. 쨍쨍하고. 아, 야, 이거 진짜 전혀 제가 봤을 때는 이거 5 시리즈가 홍보를 굳이 하지 않아도 그냥 잘 나가는 차 같아요. 그죠? 제가 봤을 때 저 아까 내리는 거 못 찾았어요. 야, 뭐야, 이거 어디 갔어? 이랬는데 여기 있네, 밑에. <laughs> 진짜 i5로 가겠습니다. 아, 뭔가 또 전기차라 그런지 몰라도 제가 또 아시잖아요. 저 전기차 타니까. i5는 브라운 시트입니다. 야, 미쳤다 진짜. 이게 이제 바뀌었어요. 나파 가죽에서 메리노 가죽으로. 진짜 미쳤다. i5. 근데 저거 타다가 이거 타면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좀 들어가서 <laughs> 세대하게 한번 파헤쳐 보자 한번. 자, i5 한번 제가 탑승 한번 해보고. 어우, 야, 진짜 i5도 제법 또 미쳤네요 진짜. 아, 진짜 보시면 아까랑 말씀드렸다시피 ID8에서 8.5로 업데이트 되면서 뭐 간단한 메뉴와 공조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을 다 여기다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너무 간편하게 해놨고, 아까랑 다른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카본 파이버, 와, 야, 위아래로 조정하는 게 여기 이렇게 숨어 있네요. 에어컨을. 와, 미쳤다. 와, 진짜. 크리스탈은 아까랑 동일한 부분이 있고, 무선 충전도 핸드폰을 두 대를 넣을 수 있고, 와, 진짜. 야, 대박이다. 와, 진짜 이거 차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진짜. 와, 이거 보시면 이게 부스트예요. 이거 딱 누르잖아요. 그러면 진짜 이거 10초 카운트 딱 세더니 앞으로 그냥 무자비하게 나가. 와, 나 깜짝 놀랐잖아 진짜. 야, 나 진짜 미쳤네 이거 차. 아, 이거 차 바꿔야겠네 진짜 이거. 아, 이거 진짜 i5 여러분들 저 바꿀 때 같이 바꾸시죠. 아, 진짜 이거, 와, 대박입니다 진짜. BMW 저는 좀, 저도 이렇게 리뷰하면서 놀라는 게 뭐냐면 이런 마감 부분이나 저렇게 보시면 또, 아, 옆쪽도 와, 카본으로 딱 들어가고. 자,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와, 미쳤다. 야, 지금 시동 켜진 거예요 여러분들. 아까 이제 M스포츠랑 좀 다른 점은 뭐냐면 프로이기 때문에 이 차는 이제 1억이 좀 넘어요. 금액적인 부분은. 프로모션이나 이런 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와, 근데 이게 깜짝 놀란 게 bounce wall case. 와, 1억이 넘어야지 bounce wall case 넣어주는 BMW 이거지. 내 차는 근데 9,800인데 왜 bounce wall case 하만카돈. 아, 이거란 말이지. 야, 진짜. 여기도 비상등 눌렀을 때 와, 비상상태야 지금. 비상! 비상! 야, 진짜 미쳤다. 이걸 어떻게 이거 깔 수가 있나. 와, 진짜. 여기도 한번 보면 AR 부분이 또 이제, 와, 여기는 또 뭔가 좀 신기한 게 있는데요. 이거 주행 가능 거리 범위? 지금 현재 주행할 수 있는 거리를 좀 나타내는 것 같고, 이제 이거는 이제 반자율 주행 썼을 때 이거고, 이것도 AI 모드로 해서, 하, 진짜 미쳤다 진짜. 이 차는 저도 이제 세일즈를 지금 하고 있지만 이렇게 신차가 나올 때 항상 이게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저도 진짜 열심히 공부해서 유튜브로 찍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진짜 저의 이 노력과 이 진짜 이 전문성인 세일즈 이 컨설턴트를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요즘에는 이제 고객님들도 너무 잘 알아서 차를 진짜 미쳤습니다. 아, 또 이거 벨트가 또 이렇게 또 M. 원래는 이제 M 스포츠랑 럭셔리 이렇게 두 가지 트림으로 먼저 이제 BMW에서 이제 가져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프로가 나옴으로써 솔직히 말해서 저 같은 스타일 에디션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프로 또 못 참잖아요, 사실. <laughs> 진짜 나 프로 진짜 못 참아. 프로 왜? 아니 M 스포츠가 제일 위에지 왜 위에 하나 더 있어? 못 참지 그럼. 아, 진짜 여러분들 이거 시승하러 꼭 한번 와세요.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진짜 잘 나가요. 그러면 뒷자리를 한번 여러분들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뒷자리가 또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면서 뒷자리 브라운 시트 들어가니까 또 아까 그 블랙이랑 또 다르네요. 브라운 시트 들어가면서 이 새롭게 선보이는 색깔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뒤에도 역시, 야, 그럼 충전기 포트가 타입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배터리 안 달겠다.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와. 아, 이게 어떻게 진짜 BMW가 어떻게 이렇게 탄탄할 수가 있지? 마감, 이렇게 마감 부분도. 야, 솔직히 말해서 다른 유튜버들이나 영업사원들도 유튜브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막 재원, 뭐 저한테 연락 주세요. 이 차에 지금 프로모션은 이럽니다. 이렇게 진부한 얘기보다는 저 보세요. 마감을 보잖아요, 진짜. 이 마감. 예? 뭐가 어디 하자 있는지 없는지 마감은 지금, 왜? 야, 진짜. 야, 여기 스피커 대박이네요. 야, 스피커가 이만해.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막 돈 주고 한 200만 원 주고 덮어놓는 거 그 수준, 제가 봤을 때 그 수준 같아요. 아, 진짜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차량 신형 우리 5시리즈 i5와 5 시리즈를 보고 느낀 점은 뭐냐면 차를 바꿔야 된다. <laughs> 이거 내 차 trade-in. 아, 너무 이쁜 차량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저도 이제 시승차 팀장이고 뭐 언제든지 i5 530 시승 편안하게 해보시고 여유롭게 편안하게 구입할 수 있게끔 저희 BMW 프리미엄 우리 브랜드를 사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좀 춤을 안 춰서 진지하게 이렇게 한번 입담을 한번 풀어봤는데 다시 한번 감탄. 마감이 좋다. 마감을 보잖아요, 진짜 이 마감. 자, 이상.
여러분들과 저와 하나가 될 수 있는 연결고리를 만들 수 있는 그날까지 저 김영선은 달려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빵!